인사이트, 이원상 기자 등호 아는 형님 예고편에 스트릿 우먼 파이터 리더들이 등장했다. 지난 십 일은 다음 주 방송될 넛 스트릿 우먼 파이터 특집 티저 영상을 짧게 공개했다. 앞서 아는 형님 측은 스트릿 우먼 파이터로 화제의 중심에 오른 리더 팔인 모니카, 허니제이, 아이키, 위에이, 효진 주희, 가비, 노제, 리정이 전학생으로 찾아온다고 밝혔다. 당시 해당 방송 일자에 대해서는 정보가 없던 상황. 이번 주 방송을 앞두고 다음 주 티저 예고를 공개하며 방송 일자를 공개했다. 공개된 티저에는 댄서들이 모두 교복을 입고 나와 춤 실력을 자랑하는 모습이 담겼다. 이를 본 형님들 또한 숨겨왔던 댄스 실력을 공개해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이날 방송에는 노제가 만들고 유명해진 안무 헤이마마를 추는 댄서들의 모습도 함께 담긴다. 교복을 입고도 위화감이 없는 노제는 학생 스타일링도 완벽히 소화해내며 파워풀한 춤사위를 보여줄 전망이다. 한편 벌써부터 예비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아는 형님 스우파 특집은 오는 이십 일 오후 일곱 시 사십 분 방송된다. 유튜브 아는 형님 노인브로즈.